장 보러 갑시다. 식료품을 사기 위해 비악섬 본토의 소액반도로 들어가는 중이다. 오늘이 이곳에서의 마지막 밤이다. 축제를 벌여보자. 맛나게 먹고 마셔보자.
Siang.
Siang. Siang. Sore. Sore. Sore.
Sore.
아이고, 애꾸는 개가 출연했다. 그냥 평범한 개인데 단지 눈 한쪽을 잃었다고 무슨 다스베이더처럼 무섭게 보인다.
Iya, Garudia.
가로리아.
Kucing, cat.
아.
That's from the cat.
고양하고 살았대.
Fighting.
고양이랑 싸워서 한쪽 눈을 잃었단다.
Cat it's okay. Cat is strong, very strong.
무서운 동물의 세계. 세진이 쫄았다.
쫄지 마, 엄마 촬영.
이 녀석 생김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미움을 받고 살까. 불쌍한 녀석이다. 행복해라.
This one?
One or
Four beer.
four?
Yeah.
Oh ya, empat.
오!
야! 우!
소액에서의 쇼핑을 마치고 마지막 밤을 맞이하러 인소바비로 돌아간다. 인소바비의 투박한 평화로움에 도취되어 우리의 세계 탐험이 많이 지체된 듯하다. 우린 칼립소를 만난 오디세우스처럼 한참을 이곳에 머문 것 같다. 평화로움이란 떨쳐내기 힘든 치명적인 유혹이다. 엉덩이를 털고 인내하자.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자.
Kanai, kanai.
밤이 되자 시몬 씨가 우리의 마지막 만찬을 위한 낚시를 준비한다.
예, 지금 보시면 저희의 마지막 그 밤을 위해서 이쪽 그 아버지와 어머니 그 한마디로 부부가 같이 이 지금 그물 낚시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카누를 갖고 빛으로 인해서 예, 뭐 날치부터 해서 여러 가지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데요. 이 부부가 함께 낚시를, 밤 낚시를 떠나는 것이 이쪽 비약의 전통이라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밤 낚시를 빛을 가지고 떠나고 있습니다. 저희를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안 데리고 간대요. 전통이라고.
전통 시작!
Auntie.
그렇게 한참이 지난 후에 시몬 씨의 배가 돌아왔다. 얼마나 잡았을까? 사냥당한 먹잇감을 하나둘 꺼내기 시작한다. 어제는 그렇게 못 낚더니 오늘은 많이도 잡아왔네.
우와. 발 말해? 뭘로 잡은 거예요? 그물로?
어, 이거 뭐야? 굉장히 무겁고 큰 놈이다. 젖빛고기, 밀크피쉬다. 와, 시몬 씨 대단하네.
Hold this. Other one.
꼬리를 들어, 꼬리.
Other one.
어, 잠깐만, 기다려. 하나, 둘, 셋.
용현아, 야, 야, 들고 찍어라.
와.
나중에 너가 잡은 것처럼 꾸미자. 최강 물고기 사냥꾼.
와.
오늘의 낚시왕 최용현이. 시몬 씨의 물고기 손질 준비가 시작된다. 밀크피쉬의 맛은 어떨까? 우유 맛일까? 이것은 시간을 쫓아 세계를 탐험하는 시간여행자들의 기록이다.
우리는 문명 이전의 인류를 만나기 위해 오세아니아의 거대 섬 파푸아로 떠났다.